이 장성민 전 의원이죠.
네.
우리 뭐 국민의힘 뭐 최고위원도 했는데 이분이 여내부의 권력투쟁이 시작됐다. 잡범 이 대통령을 보수 인정하기 쉽지 않을 것이다. 소위 말해서 청명대전이 시작됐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거든요. 우리가 그 증거들을 보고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지금 정청래가 지방선거를 앞두고 대의원 한 표, 그다음에 일반 당원 한 표로 지금 바꾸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었거든요.
이제 이것도 민주당이 분열하고 있다는 파워게임을 하고 있다는 내부적인 갈등, 권력 투쟁을 하고 있다는 이제 방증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지금 민주당 당원이 몇 명입니까? 140만 명이에요.
네.
140만 명이 1인 1표를 행사하겠다. 그런 뜻인데 이것은 명실상부한 친명을 배제하고 이재명 대통령을 배제하고 정청래 당대표가 다음 총선까지 대표를 하면서 당내 어떤 파워게임, 아니 저기 핵심 그런 권력을 장악하겠다는 그런 뜻이에요.